네, 안녕하세요. 안콜입니다. 오늘은 게임 어워드 2022에서 좋은 게임성과 몽환적이면서도 아름다운 그래픽으로 베스트 인디게임을 수상한 고양이가 주인공인 게임 블루12 스튜디오의 스트레이의 배경 제작 노하우를 엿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 딸아이와 이 게임을 플레이했었는데요. 딸이 고양이의 감정이입을 많이 했는지 마지막 후반부에서 많이 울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게임 내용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스튜디오의 공동 창립자이자 게임 디렉터인 쿨라와 비브가 회사를 설립하기 전 아티스트로 활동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들은 아티스트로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홍콩의 구룡이라는 장소에 항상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그곳의 레퍼런스를 볼 때마다 디테일과 복잡성이 매우 높아 건축물이 거의 유기적으로 느껴지는 독특한 배경에 흥미를 느끼고 영감을 얻었습니다. 여기서 영감을 받아 자신들만의 시각적 방향에 대해 고민하던 중 통로와 숨겨진 길, 흥미로운 관점이 고양이에게 정말 좋은 완벽한 놀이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약 7년 전 회사를 설립하고 이 비전을 실행하는 데 도움을 줄 재능 있고 열정적인 인재들로 구성된 팀을 모집했습니다. 현재 이 팀은 약 20명의 사람과 고양이 2마리로 구성되어 매일 스튜디오에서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게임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은 물론 매우 흥미롭기도 하지만 압도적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광범위하고 긍정적인 반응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 특히 집사님들이 게임을 즐겨주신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느낍니다. 한 가지 컨셉으로 오랫동안 작업하다 보면 관점을 잃게 되는데 사람들이 스토리와 캐릭터에 몰입하고 게임 플레이를 즐기며 자신의 반려동물에 대한 일화를 공유하는 것을 보고 저희는 정말 모두 놀랐습니다. 스트레이는 네온 불빛이 비추는 어둡고 흐릿한 골목이 있는 지하도시에서 펼쳐집니다. 이곳은 다소 불안전한 곳이라 꽤나 낡은 느낌을 줍니다. 저희는 플레이어가 세계를 탐험하고 알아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환경이 디테일로 가득 차 있길 바랬습니다. 이를 위해 독특한 소품과 디테일한 material, decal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게임의 전반적인 비주얼 스타일은 사실주의에 가까웠지만 게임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색 대비 조명을 사용하여 스트레이만의 독특한 개성을 살렸습니다. 스트레이의 텍스처와 material에는 업계 표준 PBR 파이프라인을 사용했습니다. 원하는 시각적 결과를 얻기 위해 많은 실험을 하고 여러가지 기법을 시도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절차적으로 생성된 텍스처와 서브스턴스 3D 페인터로 만든 텍스처를 사용했지만 일부 asset에는 사진 텍스처와 몇 장의 사진 스캔도 사용했습니다. 건물, 벽, 바닥과 같은 환경 asset에 지저분한 느낌과 전체적인 다양성을 더하기 위해 vertex color, blend material과 decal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일반적으로 unique한 asset 텍스처와 일부 trim sheet 텍스처에는 서브스턴스 3D 페인터를, tiling 가능한 텍스처와 decal 생성에는 서브스턴스 3D 디자이너를 사용했습니다. 페인터에서 prop을 texturing 할 때는 단색 albedo와 roughness만 있는 아주 기본적인 fill layer 또는 디자이너에서 생성한 단순한 기본 텍스처가 있는 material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면 최종 material의 전체적인 모양을 빠르게 mockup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layer mask는 일반적으로 bake된 텍스처에서 생성하거나 손으로 칠하거나 high poly 모델에서 bake하는 방법을 조합하여 만듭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페인터의 기능 중 하나는 anchor point입니다. 이 기능은 녹의 종류가 다양하고 페인트가 몇 겹 겹쳐진 금속과 같이 복잡한 layer material을 만들 때 정말 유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파일을 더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layer mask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기본 material을 추가한 후 녹, 페인트, 텍스트, 높이 정보와 같은 중간 정도의 디테일이 있는 몇 개의 layer를 추가하여 material에 더 많은 생명력과 스토리를 더합니다. 더 polishing할 땐 roughness, albedo에 더 많은 변화를 주기 위해 작은 디테일이 있는 몇 개의 layer를 추가하고 먼지와 흙을 더 추가합니다. 일부 소품 asset, 타일 material, 드로이드 부품은 albedo에서 흰색으로 제작되었으므로 특수 마스크를 통해 엔진에서 색상을 변경하여 게임에서 이러한 asset의 시각적 다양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저는 디자이너에서 타일 material을 만들 때 material의 height 정보로 시작해서 나중에 normal map으로 변환합니다. 이 workflow가 마음에 드는 이유는 디자이너에서 매우 이해하기 쉬운 명확한 그래프를 만들 수 있고 비파괴적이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material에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추가할 수 있으며 poly 모델링이나 high poly mesh를 조각하고 그 geometry 정보를 텍스처에 굽는 것과 매우 유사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멋진 점은 이 height 정보를 normal map뿐만 아니라 나중에 roughness와 albedo를 생성하는 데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Normal map이 완성되면 roughness와 albedo 텍스처를 만듭니다. 이 과정은 roughness와 albedo에만 추가 디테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height 텍스처에 대해 이미 수행한 동일한 마스크와 몇 가지 새로운 마스크를 사용하여 색상이나 간단한 텍스처를 blending하는 것 뿐입니다. Normal map과 roughness의 모습이고요. Normal map, roughness, 그리고 albedo가 합쳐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건 바닥용 decal material입니다. 작업을 보자면 vertex paint로 자연스럽게 바닥 material을 blending 해주면서 칠해주고 그 다음에 decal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이의 경우 저희 모두는 여러 영역을 넘나들며 작업해야 했습니다. map 레이아웃을 만들고 block out을 구축한 다음 set dressing 및 lighting으로 넘어가는 등 거의 처음부터 다시 작업한 경우도 있었죠. 촉박한 마감일 안에 이 모든 작업을 처리해야 했기 때문에 각 작업마다 주어진 시간이 매우 제한적이었고 효율적으로 작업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서브스턴스 3D asset 라이브러리를 샘플러와 함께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미 두 가지에 익숙했기 때문에 필요에 맞는 것을 빠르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게임용으로 이미 만들어진 텍스처가 많아서 샘플러에서 작업할 수 있는 좋은 기반이 되었습니다. 하수구 레벨에서는 예전에 만든 콘크리트 텍스처를 사용했고 샘플러에서 외부 라이브러리의 텍스처와 혼합하여 부서지거나 지저분한 variation을 만들었습니다. 레벨에는 소품과 decal로 덮을 수 없는 거대한 콘크리트 벽이 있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텍스처의 디테일을 추가하고 vertex paint에 의존하는 것이 일부 장소에서는 유일한 선택이었습니다. 부서진 parts의 양과 컬러 tint가 다른 여러가지 variation을 만든 다음 unreal material의 여러 채널에 load하여 vertex painting으로 만들었습니다. 샘플러에서 export한 height map을 기반으로 material의 마스크를 사용하면 vertex painting이 꽤 잘 작동했습니다. 결과물은 디자이너에서 만든 원본 material만큼 선명하거나 유연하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작업하면 전체 레벨의 텍스처 제작 시간이 하루도 채 걸리지 않아서 남는 시간은 더 quality up을 하는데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샘플러를 사용하여 바닥의 모양을 개선했습니다. 다른 라이브러리에서 다운로드한 material에서 시작하여 물 웅덩이 필터를 사용하여 레벨의 분위기에 맞는 젖은 느낌을 얻었습니다. 이 필터와 함께 제공되는 디테일, 즉 물에 비친 반사를 깨트리는 데 도움이 되는 미묘한 부유 침전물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몇 분밖에 걸리지 않았고 하수구 환경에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디자이너의 비파괴 workflow는 시간을 아끼는 데 너무 좋습니다. 그래프의 어느 위치에서든 material을 반복해서 변경하고 새로운 텍스처를 빠르게 얻을 수 있거든요. 속도에 도움이 되는 또 다른 건 페인터의 texturing 단계에서 뭔가를 추가하고 싶을 때 high poly 모델의 시간을 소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디자인에서 처음부터 더 빠르고 비파괴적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저는 페인터 파일과 material 그래프를 단순하고 논리적으로 구성하되 material의 품질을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돌아가서 변경해야 할 때나 특히 다른 아티스트에게 파일을 전달해야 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게임의 장소 중 하나인 미드타운 클럽에서는 서브스턴스 3D Asset의 material이 많이 사용되었고 덕분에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수많은 반복 작업을 거쳤습니다. 게임 기획자와 긴밀히 협력하여 많은 부분을 변경하고 여기서 벌어지는 작은 게임 플레이 퍼즐을 위해 많은 실험을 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장소의 모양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 디자인을 유연하게 유지할 수 있는 텍스처를 찾아야 했습니다. 이것이 클럽에 사용된 주요 material입니다. 누수, 녹, 벗겨진 부분 등 멋진 텍스처 디테일을 많이 볼 수 있는 다른 지역과 달리 이곳은 활기찬 클럽 분위기에 어울리도록 비교적 깔끔하게 유지해야 했습니다. 공간이 매우 어둡고 주로 움직이는 스포트라이트 조명이 비춰지기 때문에 거친 질감의 디테일이 좋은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특히 테라조는 깔끔한 공간에 많은 디테일을 살릴 수 있는 바닥재로 적합했습니다. 많은 디자인 요소가 천공 금속 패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벽부터 테이블 바닥까지요. 이 질감이 디자인 결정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모서리에 나사가 있어 이 패널은 멋진 물성을 가졌죠. 또한 천공을 활용하여 그 뒤에 애니메이션 LED 픽셀 비가 내리는 스크린을 추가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디자인해서 만들 수도 있었지만 모양을 반복해서 작업해야 하는 일이 많았기 때문에 texturing 측면이 이미 정리되어 있어서 다른 부분에 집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스트레이 배경 작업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입니다. 직접 플레이해보시며 화려하면서도 슬픔이 담긴 골목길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